대형 재난으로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과 유가족들에게 국가 차원의 심리치료를 제공하는 국가트라우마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지역별 재난 위기 대응 시스템은 물론 전문가 육성까지 힘쓰면서 본격적인 트라우마 치료 프로그램을 개발하겠다는 게 정부의 계획입니다.
네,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 보건복지부 권준욱 건강정책국장과 함께 관련 내용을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각종 사고를 당한 이재민들이나 유가족들 입장에선, 그리고 사실 우리도 언제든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기다려온 소식일 텐데요. 국가 차원의 트라우마 관리 기관이 드디어 문을 열었습니다. 그동안에 많은 필요성들이 대두됐는데 우선 설립하게 된 배경부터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 그동안 국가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많은 재난 사고들이 연이어 발생한 적이 있습니다. 대구 지하철 사고나 또 오늘이 세월호 4주기가 되겠습니다만 또 최근에는 포항에서 지진이라든지 또 밀양에서의 화재 사건도 있었습니다.
네. 네.
WHO가 이미 건강의 정의를 내릴 때 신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심리적, 정신적 분야도 건강의 중요한 요소고, 따라서 이러한 재난 사고 후에 심리적, 정신적 지원이나 치료가 필요하다는 필요성이 제기가 되어서 이번에 국가가 직접 개입해서 트라우마 센터를 설립하는 그런 배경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네.
네. 국가적으로 좀 가슴 아픈 사건, 사고들이 참 많았는데요. 그동안 세월호 유가족이라든지 포항 지진 이재민들의 사후 관리는 어떻게 이루어졌나요?
네, 오늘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월호 4주기가 되겠습니다만 세월호 사건이 일어난 후에 한 2주 후에 안산의 온마음센터가 설치가 돼서 유가족들을 중심으로 해서 지역사회에서 심리적, 정신적 지원 치료 등을 활동을 벌린 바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가장 최근에 포항에서의 지진이라든지 각종 밀양에서의 화재 사건 때도 국립병원, 국립정신병원을 중심으로 해서 또한 지역마다 저희가 그 광역과 기초 단위로 정신건강복지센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지역사회의 정신 또 심리 전문가들과 함께 심리적인 지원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어떤 그 큰 재난이나 이런 사건 사고들이 있으면 그 유가족이나 이재민들을 위한 어떤 그 정신치료, 심리지원 이런 것들이 있었긴 하나 어떤 개별적이고 좀 산발적으로 진행돼 왔다면 이제 국가 트라우마 센터가 생기면서 좀 역할이 좀 통합적으로 이루어지게 될 것 같은데요. 국가 트라우마 센터가 앞으로 어떤 역할들을 하게 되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지금 앵커께서 얘기해 주신 대로 그런 통합적 활동도 매우 중요합니다. 근데 더 기본적으로는 평상시에 이 트라우마 분야에 대응할 요원들을 또 관련된 분들을 육성하고 교육하고 훈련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고,
네. 아하. 네.
네.
더 나아가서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필요한 매뉴얼, 프로토콜, 어떠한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미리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또 이런 시스템을 구축을 함으로써 현장에서 예를 들어서 국가적으로 특정 지역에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바로 현장에 출동해서 상황을 컨트롤하고 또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배양하는 것도 국가 트라우마 센터의 중요한 업무의 하나가 되겠습니다.
나. 네.
네. 어쨌든 이 국가 트라우마 센터가 국가적으로 큰 재난이나 사고를 겪은 이들을 위한 기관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트라우마라는 게 좀 개인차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기준이 어떻게 선정되는지도 궁금합니다.
예, 통상적으로 이제 그 트라우마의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시는 걸 보면은 일상적인 생활에서의 그 어떤 위협이나 심각한 상해 또 위협 등을 겪은 다음에 정신적 충격을 받는 것을 우리가 통틀어서 트라우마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근데 통상적으로 재난을 겪고 나면 그 재난 현장에서 여러 가지 안 좋은 경험도 많이 하게 될 거고요. 그 경우에 모두 다 이 트라우마를 겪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트라우마를 겪은 분 중에 한 10 내지 20% 정도가 좀 더 심각한 정신적인 그 후유증이나 상처가 남게 되는데, 그런 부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저희가 재난 시에 심리 지원 등을 통해서 트라우마로 인한 피해를 줄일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 이제 트라우마 센터의 개입이 필요한 거죠.
네.
네.
그렇군요. 자, 트라우마라는 용어를 뭐 우리말로 번역해서 표현할 때는 이제 정신적 외상 이렇게 표현들을 많이 하는데요. 사실 우리 신체적으로 어떤 부위에 상처가 생겨도 그게 나으려면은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네. 네.
하물며 그런데 정신적인 외상이라고 하면 이제 하루 이틀에 치료가 끝날 것 같지가 않은데 주기적이고 꾸준한 치료가 필요할 것 같은데 말이죠. 그러면 치료 지원은 어느 수준까지 받을 수가 있는 건가요?
예, 국가 트라우마 센터에서는 급성기, 사고 초기에 이제 개입을 해서 아무래도 고위험군 중심으로 이제 활동을 펼치게 되고,
네.
네.
또 시간이 흐르면서는 그 고위험군이 아니더라도 지역사회에 후유증이 많이 남을 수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심리적인 지원이나 치료가 들어가게 됩니다. 물론 치료의 종국적인 모양은 뭐 약물 치료가 필요한 부분도 있겠으나 그런 분들은 상당히 소수가 될 것이고요.
네.
초기에는 심리적인 지원, 또 애로사항을 청취하는 거, 또 어떤 상황으로부터 벗어나도록 하는 거, 심리적인 안정을 주는 거, 이러한 상담요법이나 필요에 따라서는 인지행동치료라든지 이런 심리, 정신 쪽의 치료 기법들이 동원돼서 적용이 되게 됩니다.
네.
네.
아무래도 이 정신 건강을 총괄하는 기관이다 보니까 좀 고급 인력이 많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뭐 인력 확충이라던가 아니면 시설을 위한 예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준비됐나요?
일단 금년도 예산으로는 약 한 17억 정도 예산이 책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인력은 당초 계획에 따르면 한 25명까지 전문적인 인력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네.
현재로는 한 18명 정도가 확보돼 있는데 추가적으로 저희가 더 확보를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또 별도의 공간이 좀 필요하다는 지적이 있어서 그거는 좀 중장기적으로 저희가 활동 영역을 좀 그 공간을 확보를 하려고 하는데 현재로서는 서울에 있는 국립정신건강센터에 별도의 일단 공간은 마련을 했습니다.
네. 일단 지금은 이제 서울에만 설립이 됐지만 앞으로 2020년까지 권역별로 센터를 설립할 계획이라고 들었거든요. 구체적인 계획은 준비가 되고 있나요?
예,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일단 그 전체 국가 트라우마 센터를 컨트롤하는 센터는 국립정신건강센터에 개소를 했고
네.
네.
나머지 전국의 5개 국립병원 중에 4개소가 각 권역별로 배치가 돼 있습니다.
네.
그것을 2019년에 2개소를 더 센터를 만들고 또 마지막으로 2020년에 2개소를 더 넣어서 전국의 권역별로 총 5개의 국가 트라우마 센터를 개소할 계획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그 전까지 수도권 외 지역에도 좀 지원이 필요할 상황이 생길 텐데요. 그걸 위해서 또 안심버스라는 거를 지금 준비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건가요?
예, 안심버스라 하면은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동형 서비스를 위한 어떤 공간을 확보하는 게 되겠습니다.
네.
버스 안에 간단한 그 치료 설비도 설치를 하고 또한 요원들이 버스를 타고 현장으로 이동할 수 있게끔 함으로써
네.
네.
전국에 5개지만 일단 금년에는 수도권 한 군데만 있기 때문에 만약 다른 지역에서 재난과 관련된 트라우마 관리 활동이 필요할 경우에는 이 버스가 출동을 하게 될 겁니다. 지금 주문 제작 중에 있고 아마 연내에 활동을 시작할 수 있을 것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안심버스라는 게 찾아가는 트라우마 관리 서비스 뭐 이런 정도가 되겠군요.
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우리가 가끔 일상생활에서 혹은 직장생활에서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게 되면 습관처럼 나 이번에 트라우마 생긴 것 같아 이렇게 표현들을 하거든요. 뭐 가볍게 얘기하긴 하는데 사실은 이 트라우마라는 것이 굉장히 위험한 거라고 들었습니다. 뭐 어떻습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스트레스보다는 훨씬 더 강도가 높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트라우마를 겪으신 분 중에는 10 내지 20%는 결국은 정신과적 문제로 진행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그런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평상시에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스트레스보다는 훨씬 더 강도가 높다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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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도가 높다는 것은 어떤 나의 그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을 정도의 어떤 그 징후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도 될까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런 어떤 그 정신적인 상처로 인해서 일상생활을 영위하는데도 순간순간 그런 행동을 방해할 정도로 그 상처를 크게 주는 그런 것들이 이제 트라우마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대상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그 현장에서 그 트라우마를 심하게 겪으신 분들은 뭐 어떤 증상들을 좀 호소하시나요?
대개는 뭐 불안 증세를 호소할 수도 있고, 말씀드린 대로 본인의 본업을 진행하는 데 지장이 받을 수도 있고, 현장에서 겪었던 경험이 순간순간 떠오르면서 다른 활동들을 방해하는 경우가 있고, 더 이제 진행이 돼서 심각한 경우로 빠지게 되면은 정신과적 질환, 좀 더 정확하게는 뭐 우울 증세, 불안 증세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우려하는 그런 트라우마에 더 진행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아. 네. 말씀 들어보니까 포항 지진 때가 생각이 나는데요.
네.
그때 이재민들께서 사실 안전한 곳으로 대피를 했고 이제 더 이상 여진이 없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마치 땅이 흔들리는 것 같고 벽이 무너지는 것처럼 느껴진다. 이제 좀 어떤 트라우마의 증상들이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심각하기 때문에 또 트라우마 하면 엄청난 사건을 직접 겪었거나 아니면 목격했거나 이렇게 좀 거창한 걸 생각하게 되는데요. 실제로는 원인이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다고요.
예, 예를 들어서 그 큰 직업군들이 있습니다. 트라우마를 겪을 수 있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듯이 화재 현장에 출동하는 소방관들도 그 직접 화재를 겪는다기보다는 구조 과정에서도 분명히 트라우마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런 그 소방관 이외에 또 경찰이라든지 심지어 미국 같은 경우는 그 우리로 치면은 보훈처 같은 데 이런 트라우마 센터가 있습니다. 즉 전쟁을 겪는 군인들도 정신적 후유증이 크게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집단들이 사실은 트라우마에 노출되기도 쉽고 또 가장 먼저 트라우마 관리가 필요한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네. 네. 네.
네.
사실 이 미국 드라마라든지 영화를 보다 보면 소방관이나 경찰로 일하시는 분들이 어떤 그 잊을 수 없는 사건을 겪었을 때, 정신적인 외상을 입었을 때 그 상사가 그 뭐 몇 회 정도 이렇게 센터에 가서 심리치료를 받아라 이런 경우를 우리가 참 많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이제 우리나라도 그런 것이 좀 이렇게 보편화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네. 자, 국민들의 정신 건강을 총괄하는 뭐 기관이 생겼다는 거 정말 환영할 만한 일이거든요. 근데 일각에서는 너무 이렇게 또 그 서울, 수도권 이쪽에만 집중이 되고 지방에서는 또 그 서비스를 못 받지 않느냐 이런 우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방안이 있을까요?
그 국가트라우마센터의 기능 중에 앞서 말씀드린 이제 교육훈련 등을 말씀드렸는데, 교육훈련의 대상이 저희가 전국적으로 저희가 시군구마다 정신건강복지센터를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 요원들이 하나같이 이러한 그 트라우마 관리 활동에 대한 교육 등을 받아서 유사시에는 가장 최일선에서 시군구 저희 주민들에 대한 정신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요원들이기 때문에 이런 요원들이 활동을 초기에 바로 시작할 수 있도록 저희가 관리를 할 거고, 이어서 권역별로 2020년까지 나머지 4군데의 국립정신병원의 트라우마 센터가 안착이 되면 그 활동을 좀 더 배가할 수 있을 것이고, 나아가서는 아무래도 저희 뭐 국공립 의료기관 등으로 이런 활동을 또 활성화시킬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아까 말씀을 듣다 보니까 그 큰 재난이나 이런 걸 당하지 않아도 일상 속에서 직업적으로 이 트라우마에 시달리는 위험성이 높은 그 직업군들을 설명해 주셨는데 이분들이 실제로 그 어느 정도의 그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지 조금만 더 설명을 해 주시겠습니까?
네. 예, 아무래도 뭐 화재 현장에 출동한 소방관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끔찍한 상황을 이제 겪으면서도 의무 사항의 하나로 거기 가서 이제 구출을 해야 되고요.
네.
경찰이나 또 사법당국이라든지 또 뭐 살인 현장이나 여러 가지 끔찍한 현장을 직접 보는 분들, 또 의료진들도 사실은 여러 가지 트라우마에 맞부딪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하나하나 그 트라우마를 관리하는 활동이 필요하고, 아까 앵커도 얘기하셨지만 저도 WHO 파견 근무 시에 WHO 요원 중에 사망자가 발생했을
네.
아,
때 WHO 내에 있는 그 군의 의료진들이 정신상담이 필요할 경우는 바로 관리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식으로 좀 더 그 모든 그 보건 또 의료기관 내에서 이런 트라우마 관리 활동이 상례화될 수 있도록 저희가 계속 노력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네. 그런데 사실 뭐 큰일을 겪었거나 어떤 경험을 했어도 이것이 내가 겪고 있는 게 트라우마인지 아닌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참 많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런데 또 인식이 많이 바뀌었음에도 아직 좀 정신과 진료 같은 경우에는 좀 꺼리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본인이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지 아닌지 좀 간단히 알 수 있는 방법도 있을까요?
네. 저희도 전문가를 통해서 확인해 본 바로는 평상시에 생활을 하다가 불쑥불쑥 과거에 경험했던 충격적인 일들이 막 머릿속에 떠올라서 일상생활을 방해를 한다든지, 또 그때 느꼈던 공포감이나 그때 그 신체적 반응이 있을 겁니다. 뭐 식은땀을 흘린다든지 맥박이 빨라진다든지 이런 증상이 수시로 나타난다든지, 또 그 트라우마를 겪었던 또 재난이 발생했던 유사한 상황을 자꾸 피하게 되고 회피하게 되고 사람들과의 만남도 피하게 되고 또 너무나 이제 예민해진다든지 이런 것들이 하나같이 그 트라우마로 인한 그 여러 가지 정신적 후유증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증상들이 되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자, 방금 국장님께서 설명해 주신 그런 증상들 잘 기억하셨다가 트라우마 센터의 도움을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정신적인 고통을 호소하는 분들을 보면은요, 근데 주변에 어떤 그 잘못된 인식이라든지 오해라든지 뭐 이런 걸로 인해서 2차 피해를 또 받는 경우가 많다고 하거든요. 이 트라우마 극복을 위해서는 자기 자신이나 또 주변에서 어떤 마음가짐과 자세가 좀 필요할까요?
그 WHO의 건강의 증상 중에 건강의 정의 중에 정신적인 게 들어간 이유 중에 하나도 이런 트라우마가 어찌 보면 일반적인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누구라도 재난에 노출이 되면 특별히 평소에 정신적 질환이 있든 없든 간에 이러한 트라우마로 인한 증상을 나타낼 수가 있고,
네.
네.
트라우마로 인한 증상이 나타났을 경우 체계적인 심리 지원이나 치료 등을 통해서 3 내지 6개월 내에는 이런 것들을 해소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증상을 정확히 알고 주변에 재난 후에 이런 걸 겪는 분들이 있게 되면은 사실은 그 지원이나 치료의 대상이지 그런 것들이 뭔가 잘못된 평소에 정신적인 문제가 있어서 이런 것들이 생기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자, 그렇다면 이렇게 크고 작은 사건, 사고로 인해서 이 트라우마를 겪고 계신 분들, 그리고 또 그 주변에 가족들이 계시다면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일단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24시간 상담전화 1577-0199를 통해서 24시간 상담을 받으실 수 있고, 사시는 곳에 가까운 곳에 시군구마다 저희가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연락을 하시거나 또 홈페이지 등을 통해서 저희가 자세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주변에서 이러한 거를 겪는 분들을 보게 되면 또 마찬가지로 상담 전화를 통해서 또 심리적인 치료나 지원을 받도록 권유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1577-0199라고 말씀해 주셨죠?
네네.
네, 이 전화번호 잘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국가트라우마센터 개소와 관련해서 보건복지부 권준욱 건강정책국장과 얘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